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지역에서 나고 자라 오랜 시간 살아온 사람들을 가리켜서 토박이라고 합니다. 우리 동네 안양에는 일명 토박이들의 모임이라고 불리는 비영리 단체가 있는데요. 더 살기 좋은 안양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들, 바로 새안양회입니다. 오늘 파워인터뷰에서는 제삼십 대 회장으로 새안양회를 이끌고 있는 구교선 회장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일 년여 조금 전에 뵀던 것 같은데 또 뵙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너무 반갑습니다. 네.
예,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해 주실까요?
예, 예, 티브로드 abc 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안양의 삼십 대 회장 구교선입니다. 아, 벌써 삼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연초에 개어, 어, 세웠던 계획 한 가지 한 가지 잘 이루어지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올해가 그 새안양회 창립 사십구 년째 되는 해죠.
예. 네, 예, 예,
천구백칠십 년에 창립됐다고 얘기 들었는데요.
예, 네.
어, 어떻게 창립됐는지 배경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그 천구백칠십 년에 창립을 했으니까 올해로, 어, 사십구 년이고 내년이 전 창립 오십 주년이 됩니다.
네.
사실 새안양회가 창립할 당시만 해도 그 안양을 비롯한 의왕, 과천, 군포, 어, 이 네 개 도시가, 어, 시로 승격하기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옛날 시흥군의 한 생활권 내에 그래도 이제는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은 이름만 알, 대면은 알만한 선후배들이었죠.
예.
아, 그런 선후배들이 이렇게 모임을 갖다가 천구백육십구 년에 그 수원시 파장동에 있는 군부대 폐탄 처리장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안양으로 이전한다는 어떤, 어, 계획을 입수한 우리 저, 선배님들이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는 그 반대 운동과 저주 운동을 해서 그 이전을 막아내셨습니다. 그래서 이, 그것을 계기로 앞으로도 이런 유사한 일이 있을 때 우리가 그 안양을 지키고 힘을 합쳐야겠다 해서 이듬해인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십구일에 그 안양을 사랑하는 청년들이 위주로 해서 창립하게 됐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그런 역사를 갖고 있었군요.
예. 예. 좀, 예.
네. 그 연령대별로 이렇게 다양하게 소모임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예.
예. 네.
벌써 이제 사십구 년이면 연령대가 회원들이 굉장히 다양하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저희가 사십팔 개 기수가 있는데요.
네.
저 일기 창립, 어, 저는 기수 일기 선배님들이 지금 아흔이 넘으셨습니다. 지금, 음, 이도형 회장님을 비롯해서 여섯 분이 지금 생존해 계신데요. 어, 제일 연령이 많으신 분이 아흔둘 되셨어요. 음. 그래서 좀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은 좀 모시고 식사도 좀 할 생각인데, 작년에 이제는 가입한 친구들이 팔십삼 년생이니까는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 서른여섯, 일곱 됐겠죠.
예.
그래서 우리 새안양회는 구십 대 대원로 선배님들서부터 삼십 대까지 어떻게 보면 세대를 초월해서 오로지 그 고향을 사랑하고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활동하는 단체입니다.
예. 예.
예.
인원수는 얼마나 될까요?
예. 지금 현재 저희가 그 정관에 명시돼 있진 않지만은 저는 원로 회원과 현역 회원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놓고 있는데요. 원로 선배님들이 지금 한 삼백 분 정도 되시고요. 음. 현역이 한 구백팔십 명, 제가 오늘 조사해 보니까 구백팔십 명에서 전체 인원이 한 천삼백 명 정도가, 어, 지역사회 곳곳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매년 그 새안양회에 그 구호가 있다고 들었어요. 예, 이천십구 년 올해는 어떤 캐치프레이즈를 갖고 있나요?
작년에 제가 저는 취임하면서, 어, 새안양의 슬로건으로, 아, 넘버원 새안양의 파워풀 새안양의 지역민과 함께하는 새안양회라는 슬로건을 정했습니다. 어, 그거는 올해까지 이어, 이어져 가고요.
예.
제가 그 우리 창립 선배님들이 우리 새안양의 그 앞에 안양이라는 지명 앞에 왜 새자를 붙였는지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어, 그래서 우연히 그 인터넷 검색창에 새자를 한번 치고 클릭을 해봤더니 그 한자로 생각할 사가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뜻밖의 뭐 한자는 뜻, 뜻으로 얘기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 이 새자라는 의미는 뭐 어떻게 보면은 새롭다, 뭐 신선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변화와 혁신 그리고 도전, 희망. 그래서 안양을 좀 새롭게 하고 안양을 좀 변화시키고 늘 어떤 일신우이신의 마음으로 옛 것을 지키고 또 새 것을 창조해낸다는 법고창신이라는 어떤 옛, 어, 고사성어도 있지만은 그래서 어 제가 문득 구호를 하나 생각을 해낸 게 어, 새안양회의 새, 새신, 그리고 생각사, 그래서 신사, 그래서 신사답게 행동하자, 그렇게 정했고, 뭐 각종 행사나 특히 뒤풀이 때 건배구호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앞서서 설명하셨지만 사실 새안양회가 안양을 기반으로 한 그 시민들의 모임은 아닌 거예요. 그렇죠?
네.
안양권의 안양 구포 의왕 지역 이, 예, 이쪽 토박이들의 모임 이렇게.
네. 과천까지 포함해서.
아, 과천도 껴줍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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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인원이 좀 적어서 <laughs> 그랬나 보네요.
아니, 예, 예.
예. 그러면 그 안양뿐만 아니라 안양권 전역에서 이제 다양한 활동들 하실 텐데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세요?
네. 아, 저희 정관에 일단은 보면은 회원의 자격이 안양, 의왕, 군포, 과천에 소재한 초중고등학교 중에 저는 뭐 졸업을 안 했어도 잠깐이라도 다녔던 경력이 있어야 이제는 회원으로 받아줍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처음 새안양회가 창립할 당시에는 그냥 네 개 시가 하나의 생활권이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뭐 예를 들어서 어, 의왕 시장님도 저희 새안양회 회원이시고, 또 군포의 뭐 시의회 의장을 하셨던 분들도 또 새안양회 회원이 많고요. 그리고 또 군, 어, 안양뿐만 아니라 과천도 역시 또 저희 선배님들이 그 지역에서 나름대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새안양회는 어, 봉사단체로 탄생한 모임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사실 지난 오십 년 동안 어, 때로는 뭐 수재의연금, 뭐랄까 불우이웃돕기 성금이라든가, 그리고 옛날에는 또 의사가 없는 어떤 시골에 무의촌 봉사를 하고, 최근에는 저희가 한 삼십 년 가까이 그 안양천 그리고 병목안, 지금 뭐 안양 예술공원으로 바뀌었지만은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그냥 안양 유원지라고 그랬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그 자연보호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자연보호 캠페인을 하고 있고, 그게 한 삼십 년 가까이 됐고요. 그리고 지역의 이제 사회복지협의회랑 작년에 저는 업무 협약을 맺어서 솔직히 이제는 뭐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어려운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역할을 좀 하고 있고요. 또 작년에는 그 안양 농수산물 시장하고 처음으로 그 김장 봉사를 하는데 저희도 그냥 조금 동참을 해서 어 그렇게 활동을 했고, 또 작년에 사실 이 자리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작년에 저는 수도군단하고 음.
네.
자매결연을 맺었어요. 그래서 어, 또 군단장님을 저희 또 명예회원으로 또 위촉을 해드렸고, 또 안양 소방서하고도 또 업무 협약을 맺어서 그분들하고도 이제는 뭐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일이라면은 저희가 그냥 힘 닿는 데까지 뭐 가리지 않고 열심히 동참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 창립 기념식, 기념식 보면 다들 남성들만 계셔가지고 이건 남성들 모임인가 했더니 부인들도 같이 활동을 하셨군요.
네. 예, 부인회가 의외로 활동을 많이 합니다. 우리 본회 차원에서의 부인회도 계시지만은 그 이제는 저희가 사십팔 개 클럽이 있잖아요. 음. 기수가. 그래서 그 기수에 그 뭐 영부인회라고 그래가지고요.
음.
아주 나름대로의 사업 계획을 가지고 또 열심히 하고 있고, 제가 이제 사실 오기 전에 우리 그, 어, 새안양의 영우회라고 있습니다. 음. 영우회가 어, 이 친구들이 그 자체적으로 예산을 만들어서 해마다 해외 봉사를 하고 있어요.
음.
보니까는 삼월 칠일 날 이 필리핀 한인회하고 해서 한 백 명 정도 어, 기부 물품 전달도 하고, 거기 이제 좀 오지에 가서 봉사활동도 하고, 이렇듯이 저희 본회에서 하는 어떤 봉사활동도 있지만은 그 각 기수별로, 근데 제가 다 모릅니다. 얘기하기 <laughs> 전에는. 그래서 제가 뭐 늘 말씀드리는 게, 봉사라는 게 오른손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게 진정한 봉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좀 부끄럽지만은 저희 그 사십팔 개 기수들이 각자의 나름대로의 사업 계획을 가지고 저도 모르게 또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삼일운동 백 주년 되는 해입니다, 올해.
네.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그 안양의 대선배님이라고 해도 뭐 무관할 것 같은데 원태우 지사님이 계세요.
네, 네, 그렇죠. 예, 제, 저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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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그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그 안중근 열사보다도 먼저 그 거사를 치렀던 분이신데 그 이분의 업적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예, 맞습니다. 예, 그, 이제는 말씀, 우리 원태우 지사님의 말, 어, 업적을 말씀드리자면, 당시, 그 당시에, 어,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한번 우리가 되새겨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천구백오 년이면은 사실 저희가 뭐 소위 그 을사늑약, 뭐 굴욕적이다, 뭐 치욕적이다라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천구백오 년 십일월 십칠일 날 을사늑약이 체결이 됐어요. 음.
어, 사실 원태우 지사님이 거사를 행동으로 옮긴 시점이 그로부터 닷새 후입니다. 아, 그래서 천구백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때 그 뭐 일사늑약에 상당한 분노를 느끼고 계셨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그 이토 히로부미가 어, 수원을 다녀간다는 소식을 뭐 어떤 루트로 받으셨는지 그 정보를 입수해서 안양을 지나간다는 소식을 접하고, 아, 이토 히로부미를 내가 암살을 해야겠다라는 어떤 어떻게 보면 우발적인 행동이 아니라 사실은 치밀히 계획된 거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서리재 고개라는 데 이제는 철도 위에 사실은 이제는 열차를 전복시킬 목적으로 어, 레일에다가 돌을 깔아놨었는데 이제는 같이 이제는 어, 움직이던 동지들이 좀, 좀 겁을 먹었겠죠. 그래서 이제 그 돌을 치우고 기차가 그냥 지나가는 걸 어, 보고 이제는 원태우 지사께서 뭐 저는 돌멩이를 던지셨는데, 그게 이제 정확히 이제 그 파편이 이토 히로부미 그 얼굴에 맞아서 뭐 굉장한 상처를 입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음. 저는 그 우리 지역 출신 그 애국열사들이 참 많습니다. 그분들이 다 본받을 만한 분들이고 어르신들이지만은 우리 원태우 지사님은 안양 토백이로서 그것도 다른 지역이 아닌 안양에서 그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표현 방송에서 하면 모르겠지만 외적의 괴수 아닙니까? 이등 방문이 어, 이등 방문을 어, 처단하겠다는 그런 거국적인 어, 음, 모습을 행동으로 표현한 어, 분이기 때문에 저 그분의 그 업적은 뭐 반드시 재조명돼야 된다고 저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재조명하시는 사업을 좀 하신 것 같아요.
예. 네, 예.
새안양회에서 기념비를 좀 세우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에 어떻게 세우셨는지 설명 좀 해주시죠.
아, 예. 그래서 사실 그때 당시에 이렇게 기록을 보면은 천구백오 년 당시는 아무래도 그 뭐 어떤 기록이라든가 이런 게 일본인들이 이제는 기록을 했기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에 좀 안타까움이 있고요. 그래서 사실 그 안양 토백이로서 안양 지역에서 그 어떤 그 구국의 어떤 어 마음을 행동으로 표현하신 분이기 때문에 저희 선배님들이 또 그 뜻을 좀 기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천구백구십이 년에 당시 한 이천여만 원 우리 뭐 자비로 지금 만한 시립도서관 앞에 원태우 지사 의거비를 이제 설립을 했어요.
예.
거기다가 이제 세웠죠. 세웠는데 아니, 사실 그 조금 너무 외져요. 어, 그분의 업적이 평가가 좀, 어, 절하된 것도 안타까운데, 너무 그냥 그, 저는 뭐, 저도 누군가가 뭐 알려줘야 찾아갈 정도로 좀 외진돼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어, 좀 바깥으로 우리 시민들이나 특히 학생들이 많이 좀 볼 수 있는 곳으로 좀 옮겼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금 시장님이나 의장님한테도 좀 부탁을 드렸고요.
음. 예.
음. 시하고도 또 계속 제가 좀 그 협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올해 의미 있는 해기 때문에 올해 결단을 하는 게 좋긴 할 텐데
네, 예, 예. 글쎄요, 빠르면 올해라도 어, 이렇게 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시장님이나 의장님이나 관계 공무원들께 어, 진심으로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혹시 장소가 좀
글쎄요, 그래서 사실은 그 원지사님의 흉상이나 그런 어떤 그 뭐 업적을 기리는 기념비는 몇 군데 있다고 그래요. 몇 군데 있는데 이제 중앙 뭐 자유공원에도 있고, 몇 군 안양 시청, 안양 역사 거기 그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오다 보면 거기도 있고, 그래서 원태우 지사님이 어, 태어나신 곳이 그 만안구예요.
네네.
그 지금 그 어 옛날 이름으로 따지면 시대동이라고 그러죠. 거기 지금 안양 일동이라고 그러는데, 거기 그 생가터가 있는데 거기다가 얼마 전에 집터 이렇게 그 표지를 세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원태우 지사 의거비도 동안구보다는 그 만안구 지금 뭐 삼덕공원에 좀 옮겼으면 하는데 하여튼 시하고 좀 협의 중에 있습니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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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올해 새안양회 한 삼 개월 정도 지났는데 올해 목표하신 바가 좀 있으시죠?
네. 예, 어, 제 임기 이 년 차입니다. 이 년 차인데요. 어, 일단은 내년이 저희 그 창립 오십 주년입니다.
네.
그래서 뭐 한 해 한 해 선배님들이 걸어오신 발자취가 소중하고 의미가 있지만 내년은 오십 주년이라는 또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그 좀 그에 걸맞는 어떤 기념 사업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게 하나고요. 두 번째로는 어, 지역사회에 뭐 많은 단체가 있지만, 음, 그 지역의 역사에 대해서 관심 있는 단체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래전서부터 그, 그 안양의 역사, 안양의 정체성을 좀 찾아와야겠다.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안양이라는 도시가 정체성이 좀 상실돼 가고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어렸을 때는 안양 하면은 그냥 포도, 뭐 또 안양 유원지, 또 뭐 공업도시다. 하여튼 뭐, 뭐 또 좀 내세울 게 좀 있었는데요. 어, 최근에 와서는 그런 어떤 정체성이 조금 희박해지는 것 같은 아쉬움이 있어서 그 일환으로 일단은 그, 어, 만안구가 그 안양의 원도심이고 본토거든요. 그래서 지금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읍에서 시로 승격이 되면서 그, 그 전에 있던 아주 의미 있는 동네 이름을 다 바꿔놓으셨어요. 음. 그래서, 어, 우리 자라나는 후세들에게 좀 지역의 정체성이나 역사를 어, 물려주기 위해서라도 옛 지명 찾기 운동을 우리 새안양회 차원에서 한번 어, 펼쳐보려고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일단은 그 이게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고, 어, 특히 만안구는 안양 읍일 경우 때 그 제가 이제 냉천동 출신입니다. 냉천동 출신인데 냉천동, 주접동, 장내동, 뭐 교하동, 뭐 수푸르지, 시대동, 병목안, 소고란, 뭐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이름이 있어요. 그 예를 들어서 냉천동은 지금 수리산 그 자락에 찬운물이라고 있습니다. 찬운물. 사시사철 늘 아주 시원한 그 샘이 솟는 그 연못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 동네 이름은 포도밭도 많고 시원한 물이 늘 흐른다고 그래서 냉천동이었고요. 지금 그 만안구청 쪽은 옛날에는 주접동이라고 그랬어요. 이 주접동의 의뢰를 제가 좀 찾아보니까는요, 뭐 정설인지 속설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정조대왕이 인천 화성에 이제는 행차를 하실 때 그 만안구청쯤에 이렇게 정자를 하나 지어서 거기서 좀 쉬어가셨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는 그 백성도 좀 만나고 그래서 어 주접동, 뭐 거기에 임금 주자도 들어갑니다. 뭐 접할 접 이래서 주접동이라는 어떤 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들은 그런 이름입니다. 그래서 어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우리 아이들한테 그리고 후손들한테 지역의 역사, 그 이름 찾아주는 게 정체성을 찾는 첫걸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저희 새안양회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앞장서려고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이 축구 얘기 좀 하겠습니다. 그 제가 어렸을 때는 좀 안양하면은 좀 축구의 도시였어요. 안양 초등학교, 뭐 안양 중학교, 안양 고등학교까지. 어, 심지어 안양 고등학교는 전국대회 나가면은 그냥 뭐 당연히 우승하는 줄 알았어요. 늘 뭐 우승하면은 지금 뭐 시내 일본가 쪽으로 그 무지개를, 무지개 차를 타고 카퍼레이드도 하고, 어, 정말 그 우승을 안 하는 게 이상할 정도로 안양하면은 축구였습니다. 음. 근데 언제부턴가 좀 안양이 축구가 좀, 뭐 축구의 어떤 사랑이 좀, 좀 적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 특히나 그 안양, 에프씨 안양이 지금 뭐 창단한 지 제가 알기로는 육, 칠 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그 얼마 전 삼월 이일 날 그 부산에서 저는 어웨이 경기 첫 시즌 첫 경기가 있어서 제가 이제 다녀왔습니다. 다녀왔는데, 에, 그 올해 이 부 리그지만 그 부산 아이파크가 우승 후보라고 그래요. 네, 거기를 어떻게 할까 그랬는데 사 대 일로 대승을 하고 왔습니다. 대승을 하고 왔는데 제가 올해 그 축구 에프씨 그 프로축구단 좀 작년에 이사를 맡게 됐는데요. 어, 제주도 전지훈련도 찾아가 보고 또 이렇게 운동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정말 그 정신력이나 자신감이 넘쳐 있고 아주 지금 사기가 충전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또 안양 시장님이자 구단주이신 우리 최대호 시장님께서 굉장히 열정이 있으세요. 그 부산도 가시고 제주도도 가시고 또 해외 또, 어, 또 전지훈련까지 어, 격려해 주시고 이러한 모습이 선수와 이제 구단주와 한 가지 저는 시민 구단이기 때문에 시민 여러분들의 사랑만 거기다 보태지면은 아마 올 에프씨 안양이 어, 좀 사고 좀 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그 김형열 감독이 제 초등학교 친구입니다. 어, 늘 점잖고 어떤간 그 덕장이기 때문에 올해 에프씨 안양이 좋은 성적을 내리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어떻게 보면 새안양에서 좀 중점적으로 이렇게 활성화시킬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알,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해 주실까요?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어, 벌써 그렇게 됐나요?
네.
<laughs> 예, 그 자기가 살고 있는 고향, 어, 곳이 고향이다라고 저는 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새 뭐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 어려우시겠지만 그 지역의 뿌리, 역사를 찾는데 어, 시민 여러분께서도 좀 동참을 해주시고요. 어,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에프씨 안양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운동장에 많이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티브로드 abc 방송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연일 수도권 지역에 찾아온 미세먼지로 인해 화사한 봄기운 대신 잿빛 하늘을 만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일명 침묵의 살인자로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인데요. 호흡기를 통해 폐로 들어가고 혈관까지 스며듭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안일하게 대응하지 말아야겠습니다. 파워인터뷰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